요즘 학생이 있는 가정마다 이 온라인 비대면 수업 고민이 무척 클 겁니다. 이 컴퓨터 같은 기기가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이 사회적 기업이 이런 빈틈을 메워주고 있습니다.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초등학교 이 학년 혜성이가 학교에서 제공한 온라인 수학 수업을 듣습니다.
아, 십칠 빼기 네모는 팔에서 네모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
거실에서는 혜성이 누나 혜원이가 초등학교 사 학년 과학 과목의 혼합물 분리 수업을 듣습니다.
엄마가 실수로 콩팥 좁쌀을 모두 섞어버렸지 뭐야.
올해 초등학교에 입학한 나나도 언니 옆에서 온라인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봅니다. 초등학생 자녀가 세 명인 이 가정은 아침마다 전쟁을 겪습니다. 스마트 기기라고는 오래된 컴퓨터 한 대뿐이어서 컴퓨터 쟁탈전이 벌어지는 겁니다.
수업을 거의 컴퓨터로 싸우면서 들어야겠죠.
누구랑 싸워요?
동생들이랑요.
엄마 휴대전화를 빌려 쓰지만 임시 방편이라 불편을 겪어야 했는데 컴퓨터와 노트북을 기증받아 한시름 덜게 됐습니다.
제 휴대폰을 이제 아이가 보면서 공부를 했는데 하면서 중간에 전화가 오고 하니까 학습 흐름이 끊기고 아침에 이제 싸울 일 없고 자기 학습 자기가 이제 스스로 들어가서 하면 되니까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점에서.
지역에 있는 한 사회적 기업은 온라인 수업에 따른 불편을 없애기 위해 스마트 기기 무상 기증에 나섰습니다.
어, 시청의 협조를 얻어서 정보화 소외계층, 취약계층의 명단을 저희들이 확보를 한 다음에 선정을 해서 다자녀 위주로 이렇게 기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대기업처럼 통큰 기부는 할 수 없지만 교육 불평등을 줄이고 사회적 기업의 취지를 살리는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.